안녕하세요. 국세청 어린이 기자 정지영입니다. 이번 7월 미션은 세금 교과서를 읽고 소감 인터뷰하기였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세금 교과서를 다 같이 읽고 세금 도전 골든벨을 진행해 보았는데요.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냈는데 친구들이 재밌어 하더라고요. 저도 문제를 만들면서 세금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다시 한 번 더 되새겨 봤습니다. 다음으로는 친구들이 소감문을 써주었는데요. 만화로 되어 있어서 이해하기가 쉬웠다는 게 대부분의 답변이었습니다. 몇몇의 친구들은 소감문을 낭독해 주겠다고 하기도 했는데요. 그럼 지금부터 소감문 낭독을 들어봅시다. 첫 번째 인터뷰라 소리가 좀 겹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
아주 쉽게 세금과 국세청에 대한 것을 배워서 재밌고 뿌듯했어. 모르는 사람에게 알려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우선은 세금책을 읽고 세금에 대해서 더 알 수 있었고, 세금이 조금 다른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.
세금의 순 우리말과 뜻을 알게 되어서 좋았다. 이해하기도 더 쉬웠고 내가 어른이 되면 세금을 올바르게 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.
저는 그 세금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는데 세금 교과서 덕분에 진짜 세금에 대한 거의 모든 것을 알게 되어서 되게 재밌고 되게 좀 재밌는 그런 수업이 될 수 있었습니다.
말씀 감사합니다. 저는 세금 교과서가 만화로 되어 있어 재밌고 이해하기 쉽게 구성되어 있어 좋았습니다. 그런데 객관적인 자료, 그래프 등은 적어서 아쉬웠어요. 그리고 세금 교과서가 널리 보급되지 않아 정말 아쉬웠습니다. 그래도 저희 반 친구들이 세금에 가까워져서 국세청 어린이 기자인 저로서는 너무 뿌듯해요. 앞으로 저는 세금을 사람들이 더 제대로 바르게 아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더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